금휘궁 오늘의운세 11월 1일 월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매매운, 금전운, 재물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2021년 11월 1일 월요일 띠별운세입니다. 쥐띠운세. 가정이 평온해야 남들이 우러러본다. 남을 이해하고 양보를 하라. 판단을 정확하게 내리고 실천하면 금전운, 명예운, 승진운 따른다. 새로운 일을 설계하려면 좀 더 계획성 있게 추진할 때 성공운 따른다. 사소한 일에 신경이 쓰인다. 기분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되 음주는 금물이다. 소띠운세. 마음을 바로 갖고 덕을 쌓으면 분주한 만큼 매사가 자연히 형통된다. 사업운은 작은 면에서 활성화되며 귀인의 도움으로 행운도 따른다. 독단적인 행동은 주위로부터 소외된다. 무리한 여행은 피하는 것이 좋다. 때로는 바보스러운 행동도 이익을 불러온다. 작은 것부터 챙겨라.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언행이 일치하지 못하니 착잡한 심정이 된다. 구설수가 따르니 자중하도록 하라. 활동적인 곳에 좋은 결과가 기다린다. 정확하게 확실하게 처세하라. 매사의 권태를 느끼며 현실을 도피하고 싶은 심정이다. 마음을 추슬러라. 자신의 입장을 완벽하게 하고 주위와는 가급적 원만하게 하면 순조롭다. 토끼띠운세. 마음의 동요를 가라앉히고 치밀한 계획을 세워나갈 때 금전운의 안정을 찾는다. 무리한 힘을 사용하면 결과는 패한다. 자신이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하라. 당장은 고통이 따르더라도 변혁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명심하라. 의욕과 용기가 결실을 맺을 수 있으며 매사 풀려나갈 조짐이 보인다. 용띠운세. 망설이다 보면 아무것도 못한다. 관망하는 것이 좋겠고 표면에 나서지 말라. 아집은 매사를 처리하는데 장애가 된다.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면 성공은 따른다. 능력보다는 이해가 필요하다. 능률이 오르지 못하니 상사에게 눈치가 보인다. 우정을 지킬 때 금전운은 순조롭게 풀리겠다. 느긋한 행동은 미덕을 부른다. 뱀띠운세.
독선적인 행동을 자제하면 피해는 없다. 원만한 상태에서 재물은 따른다. 심리적인 갈등이 대두되니 때로는 현실로 받아들여 소화를 하라. 소극적인 자세를 탈피하여 과감한 행동으로 도전할 때 행운과 길함이 겸비한다. 기대가 깨어지니 허망해진다. 생각하며 행동하는 처세가 중요하다. 말띠운세. 결론은 당신의 희망대로 이루어지니 이기심이나 자존심을 버리고 임하라. 득과 실을 따질 때에는 결과가 중요하다. 여유를 갖고 대처하라. 재물운 명예운 따르나 친구 관계의 중용을 지켜 대립을 피하고 원만히 처리하라. 결론을 내리기에는 이른 감이 있다. 냉철하게 이성을 찾으면 좋은 소식이 있다. 양띠운세. 관재나 질병이 뒤따르니 문서운, 계약운에 신경을 쓰라. 작은 것부터 신경 쓰는 것이 유리하다. 귀인으로부터 이익이 따르며 활동적인 상황에서 금전운의 여유를 갖겠다. 전화위복으로 좋은 결과가 기대된다. 확인하는 자세가 성공운을 연다. 끈질긴 집념이 빛을 보겠다. 사업운, 재물운, 명예운, 행운이 따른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별 소득이 없는 일로 왈가왈부하다 보면 남들에게는 좋으나 몸만 피곤하다. 마음먹은 대로 행동에 옮길 시기이다. 피곤하지만 과감할 때 이익은 돌출된다. 매사에 큰 기대는 갖지 말라. 여행운 있으며 바쁘게 뛰다 보면 인정을 받는다. 고전하던 일이 상승세에 돌입되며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겠다. 닭띠운세. 의견 대립으로 인한 오해가 따른다. 원만한 가운데 중용을 지켜라. 직선적인 언행으로 타인으로 하여금 쌓아 올린 공마저 무너뜨릴 수 있다. 원칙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 안정을 유지하는 지름길이다. 마음의 갈등을 해소하여 서로 의견을 합하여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라. 개띠운세. 분쟁의 씨앗이 있으니 대립하지 말고 원만히 처리하면 사업운, 성공운 풀린다. 사업상의 변화는 갖지 말고 책임감 있게 처신하라. 안정이 최선의 길이다. 규칙적인 생활도 필요하지만 한 번쯤 벗어나도 명예운, 행운은 따른다. 일시적인 침체기에서 벗어나겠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돼지띠운세. 자신이 의도한 대로 목적은 성취한다.
명예운 관록운 길하다. 심리적 갈등에 사로잡히니 매사에 안정이 요구된다. 깊은 판단이 필요하다. 이해와 아량으로 주위를 포용할 때 사업운, 재물운, 성공운 풀린다. 분주한 만큼 소득은 따르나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라. 애정운, 연애운 편안하다. 이상 오늘의 운세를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 및 방문 상담을 합니다. 예약은 용한점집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